자, 볼게요. 19번 심경 변화는 너무 쉬우니까 그냥 바로 선택지로 들어가겠죠, 여러분. 뻔하지 뭐. Thrilled 신났다. 이거 겁먹었다라고 착각하는 친구들이 있던데 아니야. Thrilled는 뭐 무서워요, 벌벌 떨려요 그 뜻이 아니야. 신난다는 뜻이야. 제발 착각하지 마. Thrilled, excited 이렇게 외워야 돼. 자, 신났다가 지루해졌고 창피했다가 자신감이 생겼고 희망으로 가득 차있다가 갑자기 무기력해졌고. 이 단어 모르는 친구들 왜 이렇게 많어? 나 깜짝 놀랐어. 어떤 애가 그러던데? 선생님? 말해봐. 도움을 받지 못했어요. 헐. 그렇게 하면 안 돼. <laughs> 그렇게 하지 마. 피할 수 없는, 어쩔 수 없는, 무기력한, 자포자기한. 아, 그냥 좀 외우라고 제발 좀. 제발 좀 외워. 어쩔 수 없다. 자포자기했다. 나 포기한 상태다. Helpless, 무기력한. 제발 단어 외워. 이거 정말 중요한 단어고 이거 독해에서 이거 되게 중요하게 많이 나와. 이거 모르면 큰 이게 심경 문제에서만 나오는 단어가 아니야. 빈칸 추론에도 이 단어가 나와. 정말 조심해야 돼. 어, 됐고. 자, 다음. 이게 뭐야? 희망으로 가득 차 있다가 자포자기했다고? 알았어. 자, 그다음 surprise 깜짝 놀랐다가 무관심해졌다고? Indifferent 이 단어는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죠. 무관심하다. 됐고. Desperate 이 단어 모르는 친구들이 있던데 막 네가 벼랑에 매달려 있어. 떨어지면 죽어. 그러면은 막 꽉 붙잡고 있을 거 아니야. 처절한. 어, 너희들 시험 대비할 때 어떻게 대비해? 처절한. 아, 아니야? 아, 여유 있게 대비해? 야, 장난 아니야? <laughs> 시험 대비를 처절하게 대비를 해야지 공부를. 처절한. 목숨 걸고 하는 이런 뜻이야. Desperate. 됐죠? 그 다음에 relieved 안도했다. 여러분 또 우리 연어들 또 거슬러 올라가겠지 뭐. 뻔하지 뭐. 어. 자, <laughs> 아니야? 위에서 아래로 푼다고? 알았어. 내가 둘 다 해줄게. 둘 다 해줄게. 자, 일단은 우리 연어들 먼저 해줄게. You're back. 어, 너는 돌아왔다. 뭐지? Thank goodness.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자, 다행이다. 지루한 거 지워. 다행이다. 자신감? 어, 잘 모르겠어. 다행이다. 무기력한 지워. 다행이다. 무관심한 지워. 다행이다. 어, 휴, 살았다. 다행이다. 휴. 안도의 한숨. 안도. 어. 야, 다행이다가 자신감이냐 안도의 한숨이냐? 어? 다 5번인데? 어? 뭐야 이거? 아, 너무 성급했나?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아래쪽은 이거 분명히 5번이 맞는 것 같은데 좀만 더 읽어, 좀만 더 읽어. 그러면 한 줄만 읽을게. 자, 여기 Arthur's 아니구나. Arthur's eyes 눈이 뭐 slowly open 눈을 떴다고? 뭐야, 잠자고 있었어? Finally 마침내 Zivan was able to hear Arthur's breath again. 뭐야? 다시 숨을 쉰다고? 그럼 위에서 숨을 안 쉬었다는 얘기야? 어머머? 숨을 안 쉬다가 쉬었다고?
죽을 뻔했는데 살았다는 얘기잖아. 자, thinking to himself. 다행이다. 잠깐만, 여기서 알 수 있어. 다시 숨을 쉰다는 건 무조건 좋은 야, 그게 나쁜 소식이냐? 무조건 좋은 소식이지. 씨. 다시 숨을 쉰다는 건 무조건 좋은 거예요. 무조건 좋은 거야. 그러면 안도의 한숨이 맞는데, 이거 5번 맞는데 좀 더 확인해. 그럼 어디야? 위에 한 줄만 읽어. 자, All the actors on the stage were focused on their acting. 모르겠는데. 자, then suddenly, 어, 갑자기 뭐? 아, Arthur fell into the corner of the 뭐야? 떨어졌어? 낙상이라고, 낙상. 떨어졌다고, 다쳤다고. 그래서 숨을 안 쉬었구나. 떨어졌다니까. 큰일 났어, 지금. 큰일 났어. 아, 신나? 야, 장난 아니야? <laughs> 너 네 친구가 지금 저기 떨어졌는데 신나냐? 창피해. 아, 창피하다고. 야, 죽을래? 희망에 가득 차 있다고. 뭔 소리? 어, 이거 가능하네. 근데 이게 안 됐잖아. 뭐야? Desperate 처절한. 왜 처절하지? 어, 왜 처절하지? 떨어졌는데 그게 왜 처절해? Jivan immediately approached 다가갔다. 이 떨어진 애한테 다가갔어. 그리고 found his heart wasn't beating. 어, 뭐야? 심장이 <gasps> 심장마비야. 심장이 안 뛰어. 어머머? Heart attack. Heart attack. 심장마비라고. 아니, 떨어졌다고 심장이 안 뛰냐? 아니면 cardiac cardio가 아니라 cardiac이지. Cardiac arrest라고 하거든. 이것도 심장마비야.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심장마비를 위에 걸로 쓰고 의사들은 아래 걸로 쓰거든. 아니, 무슨 심장마비가 와? 어쨌든 Zivan began CPR. 얘들아, 좀 외워. 이거는 이런 건 외워. 이런 건 외워. 자, 이게 cardio고 cardio가 심장이라는 뜻이고요. 이 P가 이제 pulmonary인데 pulmonary 스펠링 맞을 거야, 아마. 이게 이제 저거 폐. 폐. 얘가 심. 아, 심은 당연히 심장을 말하는 거고 폐는 그냥 폐를 말하는 거지. Lungs. 폐를 말하는 거야. Lungs. 그리고 이 R이 좀 어려워. Resusci 스펠링이 아, 잠깐 기다려봐. Resuscitation. C가 들어갔던 것 같은데. Resuscitation? 나도 지금 스펠링이 정확하진 않아. 내가 뭐 의대생도 아니고. Cardio pulmonary resuscitation. R 대문자로. 이게 다시 살려낸다. Revival의 뜻이거든. Revival. 다시 살려낸다. 그래서 심장과 폐를 다시 살려낸다. 그래서 심폐소생술. 근데 이거를 full로 말하는 사람은 없고 다 줄여서 말해. 그냥 CPR, CPR, CPR. 병원에서 CPR 배웠지? 학교에서 이거 배우지 않냐? 체육 시간에 CPR. 요거 할 줄 알아야 돼. 저번 답 나온 거 맞지? 어, 야, 너희들 CPR을 할 때 당연히 아, CPR을 하면 신나요? <laughs> 아, CPR을 하면 창피해요? CPR을 하면 희망이 가득 깜짝 놀라? 당연히 처절. 야, 지금 사람이 죽어가고 있다고. 목숨 걸고 처절하게 사람을 살려내야 되는데 결국 살아났지. 왜? 아까 다시 숨 쉬었다고 했잖아. 어, 다 써. 답 5번. 이거는 실전 문제풀이로 이제 푼 거고. 왜? 시간을 아끼려고 할 테니까. 너희들이 이제 listening 하면서 풀잖아, 이 문제를.
근데 너희들이 시간이 워낙 모자라니까 나도 정석만을 요구하진 않아. 나는 원래 이제 정석을 추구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현실과 이상, 이상과 현실, 알았어. 이상이 있어. 이상이 있고 현실이 있어. 항상 갭이 존재하죠. 나의 이상은 뭐야? 무조건 처음부터 읽어라. 꼼수 그런 거 절대 쓰지 말아라. 근데 현실은 어때? 아휴, 모든 아이들이 listening을 들으면서 18번, 19번을 풀죠. 나도 알아. 그러니까 나도 현실과 타협을 할 수밖에 없어. 너희들 분명히 연어처럼 이렇게 올라가면서 읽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laughs> 나도 알아. 애들한테 물어보면 다 그렇게 대답을 하더라고. 물론 극소수의 친구들은요, 그냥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쭉 읽어요. 근데 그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이야? 독해 속도가 미친 듯이 빠른 친구들. 그런 친구들은 listening 하면서 문제를 풀질 않아. Listening 할 때 listening만 하고 18번, 19번을 listening 다 끝나고 나서 18번, 19번을 푸는 친구들이 있어. 왜? 독해 속도가 너무나도 빨라서. 선생님, 저는요, 45번까지 다 풀고 나잖아요. 그리고 나서 시계를 보면요, 15분이 남아 있어요. 20분이 남아요. 모자란 게 아니라 남는다고. 이런 친구들이 있어. 있어. 극소수지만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엄청 잘하고 이런 친구들. 뭐 토플도 막 지금 시험 봐도 한 110점 나오고 이런 친구들이 있어. 그런 친구들은 당연히 꼼수를 쓸 필요가 없죠. 왜? 시간이 남아 도는데 왜 꼼수를 쓰겠어? 자, 그런데 반대로 현실적으로 대부분의 아이들은 어떻다? 시간이 모자라. <laughs> 시간이 모자라. 그러니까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별 꼼수를 다 쓰겠죠. 나도 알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연어처럼 아래서 위로 올라가면서 문제를 푸는 친구들이 되게 많다는 거 나도 알아요. 자, 어쨌든 그건 그거고. 자, 이제 제대로 할게. All the actors, 모든 배우들은 on the stage, 무대에 있는 배우야. Were focused on, 집중한다. 그들의 연기에 집중했다. 그때 갑자기 어떤 A라는 친구가 떨어졌어. Into the corner of the stage로 떨어졌어. 무대를 걸어가다가 아래로 이제 발을 헛디딘 거야. 그래서 J라는 친구가 immediately, 즉시 다가갔습니다. 그 A라는 친구에게. 그리고 found, 발견했습니다. 뭐 과거형, 과거형 요거일 뿐이야. 변형구조 문법 안 나와. His heart wasn't beating 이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거 that이 생략돼 있네. 됐죠? 어차피 이 문제는 내신 문제를 출제될 가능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쓸게요. 자, J라는 친구가 시작했어요. CPR을 심폐소생술을 시작했어요. J는 walked silently. 소리가 안 나게 걸어? 뭔 소리야? Glancing 하면서 이제 분사구문 썼네. To 끊고 분사구문이야. Glance 단어 외워. 힐끗 힐끗. Sometimes at A의 얼굴을 힐끗 힐끗 바라보면서 그러니까 뭐 호흡이 돌아왔는지 의식이 돌아왔는지 체크하는 것 같아. He thought, 생각했어. Please start breathing again. 다시 숨 쉬어 제발. 여기서 처절함이 많이 느껴지네. 오. 처절함이 여기서 느껴지네.
제발 다시 숨 좀 쉬어라. 제발. 처절함이 딱 느껴지네요. 자, A의 눈은요, 감겨져 있어요. Moments later, 좀 있다가 an older man, 누구야? In a gray suit. 회색 정장을 입고 있어? 선생님인가? Appeared, 등장했다. 분사구문 swiftly kneeling. 무릎 꿇다. 이거 단어 좀 외워. 무릎 꿇다. 무릎 꿇다. 얘들아, knee가 무릎인 거 알지? Knee kick. 무릎으로 때리는 걸 knee kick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kneeling, 무릎 꿇다. 이거 단어 외워. Kneeling beside A의 chest 옆에. Chest를 깔고 앉은 게 아니라 chest 옆에 옆에. I'm Walter Jacoby. I'm a doctor. 오, 의사다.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He announced with a calm voice. 침착한 목소리. J는 wiped the sweat off his forehead. 앞머리, 이마죠, 이마. 이마에서 땀을 닦아냈다. 됐고. With combined efforts. 협력한 노력. 함께 노력이라는 뜻이야. 함께 노력. 그래서 함께라고 할 때 joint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joint effort라고 많이 해요. 협동이란 뜻이야. 이 J와 그 닥터는 successfully revived. 살려냈습니다. A를. A의 눈은 천천히 떠졌어요. 그리고 마침내 J는 들을 수 있었어요. A의 숨소리를 다시 들을 수 있었어요. 이거 명사야. Breath는 명사고 동사는 breathe야. Breathe. 이렇게 쓰면 이거 동사가 되는 거야. Breath 이렇게 쓰면 명사야. 발음이 달라. 자, 생각하면서 자기 혼자 생각하면서 어, 다행이다. Thank goodness. You're back. Oh my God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Oh my God은 뭐 노래 가사로 워낙 많이 쓰긴 하지만 원래 이제 크리스천들은 이런 단어 쓰는 걸 좀 기피합니다. 근데 blasphemous라고 해가지고 신성모독이라고 해서 뭐 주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그것 때문에 그런 건데 그래서 이걸 안 쓰고 이거 대신에 goodness를 써요. 됐죠? God, oh my God 대신에 oh my goodness 많이 들어봤죠? 또는 그 G, oh my goodness 됐어. 뭐 그것만 쓰면 될 것 같아. Oh my God 대신에 oh my goodness를 써라. 영어 할 때 문화도 좀 중요하니까. 됐어요. 여러분이 외울 단어가 뭐 있었어? CPR. 뭐의 줄임말인지는 몰라도 되나? 야, 니네 혹시 그 medical 쪽으로 간호학과, 특히 간호학과. 여러분이 저는 간호학과 갈 거예요. 간호학, 미안해. 간호학과. 야, 인터뷰 그 면접하는 교수님이 물어보면 어떡하냐? 자네 CPR이 뭔지 아나? 어, 저 압니다. CPR은 심폐소생술이란 뜻입니다. 오, 그래. 그거 혹시 뭐의 줄임말인지 아나? 헐. 헐. 설마 간호학과 면접 보러 갔는데 CPR이 뭐의 약자인지 아냐고 물어보면 어떡하지? <laughs> 지금은 외울 필요 없겠지만 혹시 고3 때 면접 보러 갈 기회가 있으면 간호학과 갈 거면 그 정도는 외워두고 가야 되지 않을까? 아, CPR은 Cardio Pulmonary Resuscitation의 약자입니다. Cardio는 심장이라는 뜻이고요. Pulmonary 그건 폐라는 뜻이고요. Resuscitation은 살려낸다는 뜻입니다. 교수님 하면은 너는 합격 아니야? 어, 합격일 것 같은데. 오, 혹시 모르니까 간호학과 갈 친구들은 우리 국군사관학교 뭐지? 국간사? 국간사가 뭐의 줄임말이냐? 국군 간호 사관학교. 혹시 국간사라든지 간호학과, 요즘에 간호학과도 점수 엄청 많이 올라갔어. 이런 것 좀 알고 가야 돼. 보건학과라든지 이런 데 가는 친구들은 이런 것 좀 몇 개 외워서 가. 알았지? 그 줄임말이 뭔지 이거 좀 외워서 가. 제발 부탁이야. 의대는 설마 이런 거 물어보지 않겠지. 의대는 더 어려운 거 물어보겠지. <laughs> 됐고 한의학과는 저런 거 안 물어볼 것 같은데. 요 정도만 외워두면 되고. 여기 이 helpless 제발 좀 부탁이야. 아, 제발 좀 외워. Helpless 무슨 뜻이라고? 무기력한, 자포자기. 오, 됐죠? 이거 좀 외우세요. 자, 여기까지. 이거 좀 변형 문제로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요.